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입니다. 간만에 더빙으로 갑니다. 팔월 십일과 십일일 더빙으로 가요. 첫 콜 이틀째 단가콜을 타봤습니다. 그러나 리스크가 있는 콜이기 때문에 단가가 좀 세겠죠. 어 그리고 이제 비가 와가지고 제가 카메라를 못 가지고 나가는 바람에 이렇게 더빙으로 이렇게 올립니다. 예, 저는 그런데 이제 좀 맨날 늦게 출근을 해요. 조금 일찍 출근하면 너무 좋은데 말입니다. 이 좋은 환경에서 정말 죄송합니다. 좀 그 패턴을 좀 바꿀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제가 녹음하고 잠을 푹 잤기 때문에 조금 이따 한 시간 정도 쉬고 나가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토요일 영상이 혹시나 저거 하면 어, 많이 기대를 해주세요. 뭔 기대야. <laughs> 예, 일단 버스를 탔어요. 너무 늦어가지고 비도 오고 그렇고 기분도 그렇고 해서 솔직히 삼평동에 가려고 버스를 탔습니다. 내려가는 와중에 이쪽 서현동에 단가콜이 괜찮은 게 떠 있는 거예요. 시흥시 은행동인데 요거 한 사십여 분 정도 운행하면 되기 때문에 육만 오천 원이면 괜찮거든요. 뭐 시흥시 은행동이 착지로는 좋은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버스 루틴을 보다 보니까 버스에서 내려서 한 오륙 분 정도 걸어가면 되겠더라고요. 밀-, 일단은 이제 콜을 잡게 되면 뭐 버스 타고 가다 보면 이제 버스가 가는 그런 선상에 있을 때가 최고잖아요. 근데 마침 요 콜도 올라오더라고요. 탕정면 육만 육천사백 포인트 조금 약하긴 해요. 비가 왔으니까. 그래서 내렸는데 아, 고객님께서 취소를 하셨습니다. 취소를 했는데 요게 이제 명-, 명색이 이제 법인콜이라고 취소비 오천 원을 또 사무실에서 넣어두, 넣어주더라고요. 생각외로 매너가 좋았습니다. 예, 뭐 전화 받으시는 분도 상당히 매너가 좋으셨고요. 그래서 저는 뭐 취소를 당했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서 가던 길 가려고 또 버스를 탔습니다. 버스 타기 전에 또 콜이 올라왔으면 상당히 좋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서현 일동, 율동 해가지고 콜 자체가 쫙 깔려있는데 버스를 타고 딱 갈래는 수-, 내려가고 있는데 요 콜이 올라와요. 아까 그 콜이었죠. 그런데 단가가 업이 돼서 올라옵니다. 여기 십만 삼천 원짜리 콜이거든요. 거기에다가 이제 얘들이 어떤 거예요? 어, 기사 그 저거 가변제까지 해가지고 상당히 단가가 괜찮게 올라왔어요. 단가가 괜찮아서 아산시 탕정면을 갑니다. 예, 탕정면 천안 옆이죠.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곳이면 탕정면은 그래도 좀 노려볼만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비가 주룩주룩 오는데 미친 셈 치고 갑니다. <laughs> 예, 예, 돈에 눈이 어두워서 또 이제 댓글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도착한 곳은 탕정면 행정복지센터인데 지중해 마을이라는 곳이고 신도시 같은 느낌에 딱 도착한 곳이 먹자였어요. 그 느낌 자체가 천안 두정동이나 불당동보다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커피숍에서 기다립니다.
네, 에, 오늘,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카메라를 안 가지고 나왔고요.
여기는 아산 탕정면 행정복지센터에 있는 어, 영암리라고 하죠. 예, 그런데 이제 콜은 여기서, 여기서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오는데 모르죠. 뭐 비가 오고, 그다음에 시간은 지금 열 시 칠 분인데 빠져나가는 콜이 여기 많이 나오는 편이라 가지고 일단은 내려오다가 어, 첫 번째 콜을 취소당했어요. 취소당해가지고 취소비 한 오천 원 받긴 받았는데 어찌됐든 그 근처에서 요 콜이 올라오는데 단가가 상당히 괜찮은 편이거든요. 한 시간 오 분 정도 운행을 했고요. 그래서 요 콜 타고 한번 와봤습니다. 요즘 지방 출장을 별로 안 갔었죠. 비 오는 날 솔직히 지방 출장 올 필요 없는데 뭐 한번 뭐 또 와보고 싶어서 왔어요. 예, 와보고 싶어서 오면 오는 거죠 뭐.
네, 어, 느낌은 좋고 분위기는 좋았는데 아무래도 평일이다 보니까, 어, 빨간불은 들어와 있는데 동네 삥바리 콜들이 되게 많이 떴어요. 뭐 불당동 만 오천 포인트. 근데 들어가자마자 솔직히 불당동 올라왔을 때 갔어야지 맞더라고요. 예, 그걸 안 간 게 조금 잘못된 거 맞아요. 그래서 어찌 요런 것도 솔직히 이제 그 온양 온천 쪽이잖아요. 온양 온천도 가볼만 하거든요. 근데 뭐 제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자주 활동하는 곳이 아니니까 익숙치는 않지만, 어, 예전에는 솔직히 이제 그 코로나 때 천안을 가게 되면 천안 삥바리를 타다가 올라온 적도 되게 많고요. 청주에서도 그런 적이 되게 많아요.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르라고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가만히 있지 않을 정도로 많이 돌아다녔죠. 뭐 공주 말고 저쪽 그 청주에서도 정말 많이 돌아다녔어요. <laughs> 예, 공주대부터 해가지고. 왜 그러면 지방 가면 반경으로 오 킬로미터 내지 사 킬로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마침 뭐 커피숍이 또 열두 시까지 하는 그 탐앤탐스인가 뭐 커피숍이 있어가지고 거기 앉아서 이렇게 여유 있게 기다리고 있는데, 아, 그래도 저도 조마심은 생기죠. 먼 이제 제가 안 좋아하는 천안 근처까지 갔으니까요. 지방을 가지 말라 그랬는데 제가 이제, 어, 단가에 눈이 어두워서 이렇게 지방에 가게 됐잖아요. 그것도 비 오는 날. 근데 주위에는 이제 은근 뜨긴 떠요. 뜨긴 뜨는데 단가는 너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떠나야 되겠다. 그래서 요 콜 탑니다. 요거 신방동에 가는 콜인데, 신방동 같은 경우는 이제 먹자가 있고 그 옆에 쌍용동이 있어가지고 그쪽에서도 밖으로 빠져나가는 거, 두정동이나 불당동만 노리는 게 아니라 그 천안 같은 경우도 제가 신방동하고 쌍용동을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비록 어디 들렸다가 가는 거지만 가는 길이었어요. 예, 아산역에 들렸다 가는 길이래 가지고 요콜 이만 이천사백 포인트, 그 중에 이 중에서 제일 센, 센 콜이었습니다. 이만 팔천 원짜리. 그래서 이제 어찌됐든 간에 쌍, 그 지금 쌍용동 돼 있죠. 쌍용동 위쪽에 있고 요 밑에 신방동 먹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걸어서 비가 왔어요. 비가. 아, 솔직히 그 킥보드나 이런 거 있으면 너무 좋거든요. 지금 여러분이 리스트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밖으로 빠져나가는 콜이 있긴 있는데 성남도 있었는데 성남도 육만 오천 원. 단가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거기에다가 삼, 사 킬로미터 밖에 택시 타고 가야 돼. 그리고 비도 오다 보니까 택시도 잘 안 잡혀요.
킥보드가 있었으면 차라리 제가 갔을 수도 있어요. 예, 여기도 이제 지쿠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신방동 먹자 쪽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신방동 먹자 가면은 신방동에서 은근 밖으로 나가는 콜이 되게 많이 뜨는데 여기서 이제 천안 불당동이 올라오더라고요. 사실은 이제 아까 그 호수마을에서 대기할 게 아니라 미리 움직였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감은 없지 않아 있었지만 어쩔 수 없죠. 뭐 일이 이렇게 된 마당에. 그래서 어, 마침 또 이제 요 콜도 뭐 제가 화장실 갔었는데 바로 앞에 있더라고요. 바로 앞에 있는 콜이라서 요 콜 타고 불당동을 가는데, 불당동 같은 경우도 신불당동이 있고 뭐 불당동이 있고 그런데 지금 내린 곳은 불당동 중에 좀 밑에 쪽이고 여기 천안시청 인근이 이제 콜포인트예요. 근데 비가 조금 그쳐가지고 제가 이제 킥보드를 타고 올라갈 생각을 했는데 타긴 탔는데 킥보드 <laughs> 타자마자 비가 또 막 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일 킬로미터도 운행을 못했을 겁니다. 뭐 비가 많이 오는 걸 어떻게 해요? 그래서 일 킬로미터도 운행 못하고서 쑥 지나오자마자 그래도 이제 좀 고, 그거 타고 가니까 좀 낫더라고요. <laughs> 비가 조금 내렸었거든. 불당동까지 올라갈 동안 제발 좀 비 좀 오지 마라 그랬는데 어쩔 수 없이 비가 와가지고 일단 내렸어요. 내려서 이제 불당동까지 좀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좀 미리 움직였으면 불당동 쪽에서 아마 밖으로 나가는 콜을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후회감이 사실은 좀 있었어요. 그렇지만 에, 어찌됐든 간에 뭐 제가 청주를 가든 어딜 가든 이제 뭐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르랬다고 마음을 비우고 나서 여기서 삥바리를 타겠다 생각하니까 속이 편하더라고요. 왜 그러면 가만히 앉아 있으면 기운이 더 맛이 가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이제, 어, 어쩔 수 없이 시-, 불당동 쪽으로 걸어 올라가야죠. 여러분 이제 불당동 같은 경우는 이제, 에, 천안시청 근처, 두정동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두정역을 쫓아가, 쫓아가시면 되고, 방금 말씀드렸던 신방동이라든지 이런 데도 상당히 가깝습니다. 멀지 않아요. 그 다음에 아산 같은 경우도 온천, 오, 온양 온천이라든지 요쪽이 이제 또 콜들이 많이 뜨고 기사분들도 별로 없고요. 탕정면도 사실은 많이 뜨는데 안 뜬 거죠. 그런데 로지로 요 콜이 올라옵니다. 평택 동삭동 사만 오천 원이면 요즘 괜찮은 거예요. <laughs> 단가치고. 보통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대로 떨어졌다는 얘기 있고, 그 다음에 또 거리 또한 가까워가지고 요콜 타고 다행히 동삭동으로 사-, 탈출을 했습니다. <laughs> 드디어 제가 성공했습니다. 천안에서. 예, 뭐 죽는 줄 알았습니다. 이게 아니라 마음을 비우고선 일단 삥바리를 타겠다 생각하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비가, 비가 오다 보니까 삥바리 콜 수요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앞으로 혹시나 여러분들이 지방을 갔을 경우 가능하면 안 가는 게 좋습니다. 갔을 경우에는 꼭 삥바리를 타십시오. 보시고. 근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콜들이 또 들어와요. 동삭동 그 법조단지. 그런데 이게 제가 삼 킬로미터를 해놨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도저히 갈 수 없어서 요건 제가 아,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쪽 소바, 소사벌 쪽에서 나온 콜이거든요. 이, 이, 그런데 사실 이것도 혹시나 착지가 괜찮으면 저거 있잖아요. 킥보드 있었으면 타고 갔을 거예요. 근데 비가 되게 많이 왔습니다. 평택에 도착하는 순간 비가 되게 많이 왔고, 제가 그래서 비 오는 걸 되게 싫어하는 거예요. 여기 이제 수어 법조단지 지금 지방경찰청이 있는데 그쪽에 가면 아, 저게 다녀요. 인계도로로 올라가는 셔틀이 다니거든요. 그런데 서정동이 올라와요. 이 서정동인데 여기 송탄출장소하고 되게 가까운 곳인데 송탄출장소 쪽으로도 이제 평택에서 오던 게 올라오죠.
네, 오늘은 어찌됐든 뭐 그냥 저 밑에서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뭐 다시 내려가는 것도 하나 떠 있긴 떠 있는데, 예, 그거 못 가겠고. <laughs> 여기 이제 송탄 출장소예요. 송탄 출장소에 왔고, 송탄 출장소 지금 시간이 두 시 전인데요. 글쎄요, 콜이 하나 나올 만도 한데 여기서 수원이라든지 이런 콜들 잘 나오거든요. 가끔가다 미친 척하고, 물론 이제 평택하고 고덕이 제일 많이 나와요. 미친 척하고 또 이상한 데 올라가는 것도 나오고 하는데, 뭐 기대는 버리고요. 여기가 이제 그 요 송탄 출장소 앞으로 수원 가는 셔틀이 지나다니죠. 여기 이제 세븐일레븐인가? 아, 지에스 이십오인가 뭐 있어요. 여기, 예, 송탄 출장소 바로 앞에 기사님들 많이 모여 계신 거. 거기서 이제, 아, 인계동으로 올라가는 거, 오산 원동 거쳐가지고 인계동으로 올라가는 거, 예, 그런 또 셔틀이 있으니까 잘 알아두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예, 뭐 또 동삭동은 다시 내려가면 안 되고 <laughs> 오늘은 좀 참아야겠어. 비가 점점 세게 오고 있어요. 예, 많은 분들이 잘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네. 예.
네, 그래서 무사히 또 서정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송탄 출장소 쪽으로 올라왔고, 근데 분위기가 제가 저번에도 송탄 출장소에서 그 퍼플카 타고 계신 분 계셔가지고 그거 타고 삼천 원에 예, 서울 강남역까지 온 적이 있어요. 그런데 요즘 서정동이 콜이 좀 안 좋은가요? 그런데 어쨌든 좀 내려가는 콜도 올리고 그러는데 강남에 가는, 가, 가는 그 마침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오늘따라 생각외로 그 셔틀이 안 다녔었던 것 같아요. 비가 오고 태풍이 온다 그러니까 셔틀이 죽어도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서울택시가 바로 그 앞에 서길래 서울택시 기사님 꼬셔가지고, 왜 그러면 오산에 내리시는 기사님이 두 분 계셨거든요. 그 두 분, 서울 가실 분 두 분 해가지고 네 명이 팀워크를 맞춰가지고 올라가는 중에 정자동 쪽에서는 콜들이 되게 많이 울리더라고요. 고속도로를 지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요런 식으로 정자동 쪽에서는 상당히 콜이 많이 울려가지고, 예, 서울에 가도 조금은 빛을 보겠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근데 뭐 정자동에 머물렀으면 하는 생각이 저, 저로서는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그쵸? 차라리 정자동에서 삥바리 콜을 타다가 집에 들어갔으면 좋겠다. 비는 주룩주룩 오고. 그러나 푸분의 꿈을 안고 서울로 그냥 상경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강남역에 가면 기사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부, 부분은 언제나 백 명, 백이십 명, 백오십 명을 생각할 때 너무나 끔찍감이 있기 때문에 <laughs> 웬만, 웬만하면 강남에 안 가려고 되게 노력하는데, 강남에서도 솔직히 언주역이라든지 학동역이라든지 그 사이에는 상당히 콜을 잡기가 괜찮아요. 여러분 조금만 움직이시면 되는데, 비가 와서 그런지 콜이 많아서 그런지 기사분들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내리, 내렸을 때는 콜들이 막 울렸었거든요. 그런데 좀 지나니까 콜이 안 울려서 이럴 때는 이 강남 안에서 다른 데로 옮겨야 되는데 역삼역에 하나 뜨더라고요. 만 육천 원짜리 하나 뜨길래 역삼동 쪽으로 일단 옮깁니다. 요거 한 구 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기 때문에 뭐 요런 콜 안 탈 이유가 없죠. 그래서 바로 또 옆 동네로 가요. 요렇게 콜이 안 잡힐 때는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강남으로 세팅을 합니다. 이렇게 콜이 안 잡힐 때는. 왜 그러면 강남이나 성수동 콜포인트 이제 마포라든지 이런 데 절대 안 가요. 왜 그러면 지금 시간이 네 시잖아요. 여기 돌아다니다가 없으면은 그냥 버스 타고 집에 가는 게 일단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또 지방 출장까지 갔다 왔으니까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지금 역삼역에 내렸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 역삼역 밑에 언주역이 있고 학동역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엘레나 호텔 같은 경우는 아, 이런 말씀 드려서 뭐하지만 에, 제 소속사하고 계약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 혹시나 이제 자사콜이라든지 어찌됐든 간에 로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엘레나 호텔 그 근처에 서 계시면 단가가 괜찮은 콜들이 상당히 많이 떨어집니다, 여러분. 엘레나 호텔. 옛날에 엘루이, 엘루이 호텔이 아니지. 좌우지가 엘레나 호텔 그 근처에 서, 있, 서 있으면 그 언주역하고 학동역 그 사이 고개에 있는 호텔이죠. 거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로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비가 안 올 때는 킥보드 좀 타고 이렇게 움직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남이라는 곳이 골 때린 게 일 점 구 킬로미터도 상당히 비 오는 날은 멀어요. 뭐 로-, 이런 뭐 다산동이라든지 매출을 못 올렸으면 이런 콜 타야 되잖아요. 그래서 버스가 또 다니잖아요. 그래서 신사동 그 고개 쪽을 저는 상당히 좋아해요. 그쪽에서 이제, 어, 좌석버스 타려면 다섯 시에 이제 타야 되는데 또 콜이 하나 들어와요. 요거는 이제 다시 학동역으로 가는 콜인데 고개 하나 넘으면 되는 콜이라서 요 콜 또 마저 탑니다. 어차피 뭐 놀면 뭐 하겠습니까? 그쵸? 삥바리 콜 두 개 탔어요. 만 육천 원짜리 두 개 타면 그래도 삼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뭐 오 분, 구 분 운행해가지고 십삼 분 정도 운행한죠. 운행한 거는. 그래서 말 그대로 여기 바로 학동역 옆이라서 요 콜 마저 타고 내려가고요. 어차피 다섯 시에 첫 차를 이제 제가 좌석버스를 타고 갈 생각을 하-, 해서 이제 집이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다시 이제 강남역 쪽으로 나가려고 버스를 탔어요. 그리고서 이제 강남역에서 서서히 이제, 어, 어, 사실은 광역버스를 탔어요. 광역버스를 탔고, 어, 지금 보니까 대명대길이라고 역삼 일동에 계속 떠 있어요. 삼만 이천 포인트. 요 콜을 안 잡으시더라고요. 비가 많이 오니까. 그런데 요게 이제 저희 집 건너편이거든요. 제가 이제 주소까지 알다 보니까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하지? 왜 비가 많이 오니까 킥보드도 못 타요. 킥보드를 탈 수 있으면 제가 잽싸게 잡고 갔겠죠. 그래서 천천히 그냥 아, 포기를 하고 내려가고 있는데 거짐 이제 강남역 그 교보생명 사거리쯤 갈 때쯤에 요게 이제 단가가 또 올라왔어요. 저한테 자동으로 들어왔고 일단 잡았습니다. 잡았는데 요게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일 점 칠 킬로미터. 삼정호텔 쪽으로 가는데 걸어 올라갔어요. 그래서 결국은 요 콜을 타게 됩니다.
그래서 가까스로 기본은 했어요. 비 오는 날인데 굳이 아, 지방에 갈 필요성은 없었다. 그러나 뭐 콜 단가 <laughs> 콜을 잡게 되면 리스크는 있다. 그래서 팔월 십일일 날 또 시작을 합니다. 팔월 십일일 날 금요일 날 같은 경우도 이제 집 근처에 열한, 여덟 시 삼십육 분인데 오늘 단체 콜이 떴어요. 금요일 날마다 무슨 행사가 있는지 레이크사이드 허브를 비롯해서 그 밑에 쪽에 단체 콜이 떠서 집에서 이제 콜 상황을 보니까 콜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 부러우시죠? 요게 골프 콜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콜 가격은 이제 비가 오더라고요. 전 비가 오는지 몰랐습니다. <laughs> 집에 있다 보니까. 비가 점점 오니까 뭐 콜 가격은 점점 올라가고 기사분들은 그렇게 많은 사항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어떤 콜을 탈 것인가, 착지를 택할 것인가. 저는 사실은 사만 원짜리 고림동을 맨 처음에 잡았었습니다. 왜 그러면 착지가 좋고 저는 고림동을 개인적으로 좋아하니까. 근데 비가 오기 전이었어요. 그런데 그 고객님께서 일단 아, 취소를 하셔가지고 고림동이 취소를, 취소가 됐고요. 일단 이놈 중에 어떤 걸 잡을 것인가 그러다가 이제 일단은 단가가 좀 센 걸로 가면 좋지 않을까. 이제 육만 오천 원부터 해서 콜 가격이 이제 계속 올라가요. 이게 부천 옥길리 같은 경우는 아마도 칠만 원까지 올라갔을 겁니다. 그래도 안 잡혔었나요? 그, 그 이후의 상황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콜 상황이 너무, 너무 좋으니까 조금은 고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집사람이 차가 있기 때문에 레이크사이드까지 올라가는 데는 한 십 분 정도면 저희 집에서 올라갈 수 있는데 이 인천 서창동이 구만 원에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서창동을 잡습니다. 물론 착지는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이제 운행 시간은 오십이 분, 오십여 분밖에 안 돼요. 오십여 분에 어, 구만 원이면 상당히 괜찮죠. 그래서 첫 콜을 타고 서창동으로 갑니다.
네, 힘내라 힘, 예, 첫 콜. 음, 타고 왔어요. <laughs> 예, 보셨죠? 예. 음, 골프장 콜 타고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물론 이제 늦게 출근했고요. 아, 예, 아홉 시에 출근했고요. 아홉 시에 출근해서 이제 골프장 콜 타고 왔고, 여기서는 이제 서창동, 음, 지금 여기 기사님들 많이 모여 계시죠? 예, 서창 이동 <laughs> 이쪽 행정복지센터 이쪽에서 이제 콜이 나오는데, 여기 남동구예요, 남동구. 그러니까 남동구 같은 경우는 만약에 콜이 없어, 여기 소래포구역으로 버스 타러 타고 가도 되고요. 일단은 뭐 서창동이 되게 낯설 수 있는데, 저 역시도 서창동은 자주 안 와버릇 해가지고 특별하게 이제 여기서 괜찮은 콜을 잡고 나간 지역이라든지 뭐 이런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제 여기 이제 남동구기 때문에 뭐 소래포구라든지 이쪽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콜을 잡은 적은 되게 많은 것 같고요. 어, 어저께 영상도 이제 이런 식으로 저게 돼 있어가지고 같이 함께 토요일 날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비가 오다 보니까 카메라를 못 가져 나와가지고요. 어, 반 라이브, <laughs> 예, 그렇게 준비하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남동구 같은 경우는 콜포인트가 상당히 많은데 제가 버스를 한번 이렇게 지켜보다 보니까 저쪽 그 소래포구나 소실, 사실은 월곶이나 이런 데 가고 싶은데 시간이 삼십여 분이 넘게 걸리는 거예요. 저번에 제가 연수구청 갔다가 한번 시간 다 까먹고선 폭망을 한 적이 있죠. 인천에 이렇게 첫 콜을 타고 갔을 때 폭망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많습니다. 사실은. 왜 그러면 콜이 그렇게 여유롭거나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구월동에 가는 버스가 이십여 분 정도만 가면은 금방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구월동으로 들어가, 들어가게 돼요. 근데 구월동에 일단은 메인 콜, 콜포인트인데 비가 오니까 기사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더라고요. 이 정도면 양호하죠. 서른여섯 분, 한 사십여 분, 많아야 오십 분 계신 건데 정말 수도권이나 이런 데보단 적은데 콜은 많은데 일단 밖으로 빠져나가는 콜이라든지 가성비 콜이라든지 이런 거는 전혀 없어요. 보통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아, 그리고 이제 뭐 인천을 폄하하는 거 아니에요. 요즘 전체적으로 콜 상황 다 똑같습니다. 정말 정말 나빠요. <laughs> 콜 상황이 정말 나쁘기 때문에 착지를 고를 것인가 뭘 고를 것인가. 일단은 근데 처음에 단가콜을 타게 되면은요, 어떤 분이 전 되게 여유롭게 탄다 그러는데 저도 조바심 생기죠. 근데 마음적으로 솔직히 그 상당히 좀 마음이 편해지다 보니까 되려 어, 역효과가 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동부이촌동을 잡았다가 야, 오십 분 운행하는데 삼만 오천 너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취소를 했어요. 사십 분에도 끊을 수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조금, 어, 뭐 이 시간에 비도 오고 그러는데 너무 좀 그렇더라고요. 뭐 안양유원지 삼십케이 같은 경우는 그래도 요거 삼십여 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데 착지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열한 시거든요. 근데 군포 송정지구 여길 왜 가냐, 왜 가냐면 도마교동이거든요. 여러분 되게 싫어하는 곳인데 이 시간에 가면 일단 삼십 분 정도 운행하면 되고 버스가 살아있고 여기서는 의항역이 상당히 가깝습니다. 부곡동이라고 하죠. 의항역이 상당히 가까운데 의항역 가면은 콜 상당히 괜찮은 콜들이 많이 떠요. 기사분들도 별로 없기 때문에 반월동이 아니라 의항역이에요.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보니까 구미동 까치마을이 하나 떠 있는 거예요. 삼만 오천 원. 요거 삼십 분 운행하면 됩니다. 예, 뭐 그냥 개눈 감치듯이 잡았어요. 이십구 분 정도 운행했습니다. 왜 그러면 용소 타면 또 빨리 가거든요. 그래서 요 콜은 안 잡을 이유가 없고 들어가자마자 사실은 또 요 콜을 잡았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뜨길래 그 자동콜로 들어왔어요. <laughs> 능평리. 집에 가려고 잡은 게 아니라요. 콜 가격도 괜찮고 들어가서 타고 나오면 되는데 요 고객님께서 취소 요청을 했는데 맞춤 콜은 내가 취소가 안 돼요. 예. 취소를 하면, 하게 되면 맞춤 콜이 캔슬이 되는데 요 콜을 다시 이제 대용으로 잡아요. 그래서 나중에 고객님이 취소할 때까지 그냥 냅뒀어요. 그랬더니 전화 오셔가지고 어, 요 고객님이 취소 안 하시면 어, 요금이 부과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한참 있다가 전화 오셔가지고 결국은 요, 요 콜 타고 왕십리에 가는 동안 취소를 땡겼습니다. 예, 맞춤 콜을 제가 굳이 포기할 이유가 없죠. 어차피 콜을 잡고 올라가기 때문에. 어플이 몇 개가 있으면 요런 장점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왕십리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콜포인트 치고 괜찮죠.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삼십오 분이었고요. 도착한 시간은 거짐 한 시 십 분인가 십이 분 정도가 됐어요. 그리고 왕십리하고 거기 이제 성동구청 이쪽 같은 경우도 콜이 울리기 시작하면, 거기 사근동하고 울리기 시작하면 상당히 괜찮은 단가들이 콜이 많이 뜨는데 또 들어가자마자 콜을 또 잡았습니다, 여러분. 어떤 콜을 잡았냐면 요 콜이에요. 예, 화성 반월동에 가는 콜인데요. 오만 오천 원. 요거는 운행시간 예, 사십 분에서 사십일 분 정도 운행하면 됩니다. 어, 가성비 상당히 괜찮은 콜이고요. 비는 왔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동하지 않고 요 콜. 비가 좀 들어가지고 잽싸게 킥보드 타고 갔고요. 지금 도착한 곳에서는 킥보드가 상당히 많아요. 여기서는 영통역을 가셔도 되고요. 한림대 쪽 가도 되는데 영통역이 상당히 생각외로 가깝습니다, 여러분. 킥보드 타면 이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가장 가까운 콜포인트로 가는 걸 최우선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엊그저께 연수구청 가다가 폭망당하는 거 보셨죠? 피크타임에 콜 탈 생각 안 하고 이동할 생각만 한 거잖아요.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또 서천동이 올라와요. 제가 내렸던 곳이 거고 가까운 곳이거든요. 그런데 여기 들어갔다가 또 나, 타고 나오면 되니까 킥보드 타고 나오면 되고 비가 좀 안 왔었어요. 그런데 요 콜 역시도 한 칠 분인가 팔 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고 이만 천 원이면 괜찮죠. 예, 서천동은 그런데 기사님들이 잘 안 갈라 그러는데 저는 이제 킥보드 타고 다시 나오면 되니까 바로 옆이에요. 옆 동네예요, 여기. <laughs> 정확하게 여기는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킥보드 타고 다시 또 나가면 돼요. 예. 그 다음에 요즘 지쿠터를 제가 왜 자주 타냐면 열두 시간 환승이 됩니다. 브이아이피가 되면. 그래서 처음에만 해지 비용 내고, 그런데 콜을 또 하나 잡습니다. 지쿠터 타고 가다가 호주머니에 저는 그냥 놔요. 보질 않아요. 일부러 사고 날까봐. 그래서 땅 보고 가다가 땅 따당땅 하고 올라왔는데 요 콜을 잡아요. 예, 프리콜로 올라와가지고 그나마 여유가 있었습니다. 요 콜 역시도 상당히 괜찮은 콜이었어요. 네, 정자동이 올라와 준 거죠. 예, 정자동. 뭐 단가는 둘째 치고 돈, 뭐 단가는 삼만 팔천 원. 뭐 이 시간 치고 뭐 좋은 건가 봐요. 어찌됐든 간에 전 마음에 안 들어요. 사실은 단가들이 다. <laughs> 프리콜도 가격이 요즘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자동으로 들어옵니다. 정자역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괜찮고, 서현역에 이제 저희 집 근처에 가는 콜은 하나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콜이 몇 개 올라오고 뭐 나갈 수 있는 콜도 있고, 제가 이 시간에 이제 그 저걸 적어요. 어, 푸, 풀을 다는데 역삼동이 하나 올라오더라고요. 갖다 턴하면 되는데 택시 부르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다가 서현동, 예, 좀 이제 효자촌 쪽에 가는 콜인데 놀면 뭐 하겠습니까? 요런 콜 타줘야 됩니다. 만 오천이백 포인트. 갔다가 여차하면 택시 타고 올라가도 되고, 요것도 구 분인가 십 분도 안 걸려요, 가는데. 그래서 요 콜 타고 올라가서, 어, 주차까지 하고 나니까 삼십구 분. 예, 십 분, 십이 분, 주차까지 십이 분 정도 걸렸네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할 것인가?
네, 어, 오늘은 비교적 수월하게 지금 이 시간까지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심지어는 화장실을 정자동에서 처음 갔습니다. <laughs> 뭐, 어, 연계가 잘 돼서, 연계를 잘 해서, 뭐, 인천에서 이제 조금 위기가 있었는데, 구월동에서 역시 이제, 뭐, 아까 왜 거기 어디예요? 그, 도마교동. 도마교동 제일 싫어하시잖아요. 근데 그 송동이라는 곳이 어떤 장점이 있냐면, 뭐, 물론 이제 멘트로도 나가, 날아가긴 날아갈 건데, 그 송동이라는 곳이 그 앞에 이제 위양역이 있어요. 위양역. 그 위양시 삼동이라고 표현하는데, 거기가 이제 부곡동이거든요. 부곡동 맞을 거예요. 그쪽에서 정말 괜찮은 콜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시간에 가면. 어차피 버스가 살아있고, 그래서 이제 도마교동을 갔던 건데, 바로 이제 미금역이 살아있었죠. 그래서 이제 미금역을, 음, 나왔던 거고요. 어, 지금 여기 위치가, 음, 이제 뭐 그때 그 경험, 그 뭐라고 표현해야 돼? 그, 그 상황이 가장 어떻게 보면 이제 오늘 도마교동하고, 그 다음에 인천에서가 가장 큰 고비였죠. 예. 근데 이제 거기서부터 또 패가 풀려가지고 열심히 잘 다닌 거죠. 미국 도마교동에서 솔직히 이제 콜 잡기 힘들고 버스 타고 좀 이동을 해야 되는데, 바로 거기서 콜이 나오는 바람에 어찌됐든 간에 오늘 고비를 잘 넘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고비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첫 콜부터 이제 인천을 갔어요. 인천 서창동이라는 곳은 솔직히 이제 특별하게 콜포인트로 좋은 곳은 아니거든요. 안 좋은 건데 일단 단가가 좋으니까 서창동을 갔는데, 단가가 좋으면 그만큼 마이너스가 없잖아 있겠죠. 예. 거기서 이제 시간 할애를 사십 분 정도 한 겁니다. 어찌됐든. 예. 오늘 그래가지고 지금 시간이 네 시 사십사 분 열심히 탔어요. 탔고, 지금 이 시간 이후에는 이제 솔직히 여기서 택시 타더라도 저희 집까지 그렇게 택시 요금이 많이 나오지 않거든요. 여기서는. 그래서 지금 택시를 타고 갈까? 왜 그러냐면 버스를 기다리려면 거짐 이제 여기 수내역 지나가지고 올라오려면은 집에 들어가면 한 여섯 시쯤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시간을 좀 아낄까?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좀 사치인가요? <laughs> 아니면은 밑에 내려가서 복귀콜을 끝까지 노려볼까요? 예. 좀 이따가 인사드릴까? 지금 인사드릴까? 지금 인사드릴게요. 예, 뭐 좋은 콜 잡으면 또 인사드리면 되지. 어찌됐든 간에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러분. 어, 오늘은 비교적 수월하게 탔지만 이 정답은 따로 없지만 어찌됐든 간에 연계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뭐 패턴에, 패턴 얘기 좀 하지 말라 그러는데 본인의 방법이 다 패턴이에요. 예, 본인의 방법이 언제나 기복이 없는 매출을 올리는 게 패턴이 제대로 잡혀있는 분들이에요.
근데 기복의 매출을 올리는 분들은 정말 운으로 다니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 음, 힘내라 힘이었고요. 이따 저녁 때 또 뵙도록 하죠. 예, 오늘 저 골프콜 탄 겁니다. 네, 오늘도 꼭 그 토요일 날도 골, 골프콜을 한번 좀 타보려고요. <laughs> 예, 비록 시작은 똑같았지만 시작 시간은. <laughs> 감사합니다.
이해 못해 emotion, yeah. 내 인생은 fuck casino. 내 인생을 걸어버려 조져. 다 걸어버려 미리 나를 모셔. 다 들어가 나 신도 인정하게 만들기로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 나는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mirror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